선한사람TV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바울의 신앙사상이 어떻게 성장하고 영적으로 깊이 들어갔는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고린도 전서에 나타나는 바울의 신앙사상입니다. 바울은 제2차 선교 여행 중에 고린도 교회를 창립했습니다. 그리고 제3차 선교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27개월 가까이 선교할 무렵 인편으로 고린도 교회 불길한 소식을 듣고 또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질의서를 받고 54년경에 고린도 전서를 써 보냈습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들이 다양했던 만큼 그것들에 대한 바울의 해답 또한 여러 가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와 해답을 간추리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여자 성도 중에 글로에가 보낸 사람들로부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갈라져서 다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세례를 집례하는 자를 중심으로 파당을 짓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지혜의 은사를 자랑삼아 파당을 일삼았습니다. 첫 번째, 바울파에 대해서 바울은 반론을 제기하여 바울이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처형되기라도 했는가? 아니면 여러분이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가? 하고 반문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두 번째, 근거에 맞서서 바울이 십자가 신학을 내세웁니다. 곧 십자가에 처형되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주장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는 그리스도인이 자유를 빙자하여 자기의 어부 어머니와 공공연히 동침하는 패륜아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그를 나무라지 않는 것에 분개한 나머지 바울은 그를 파문하라고 명했습니다. 이게 파문한다는 것은 최고의 징계로 퇴출, 내쫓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들끼리 재산 시비로 사회 법정에 고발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이런 시비가 있는 자체가 흉측하지만 시비를 가리고 싶으면 교회 내에서 가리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구실삼아 사창가를 드나드는 성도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성도들의 질의서를 받고 결혼, 이혼, 독신, 재혼 등 성윤리를 상론하였습니다. 8장과 10장에서는 신전에서 우상에게 제사 드린 고기를 먹어도 되느냐는 문제를 상론합니다. 신전에서 제사를 지낸 고기를 시장에서 사 먹어도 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불신자 집에 초대를 받았을 때 제사를 드린 고기를 먹어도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바울의 답변은 분명합니다. 아무런 거리낌이 없으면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신자는 그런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고 보는 소심한 성도나 불신자 집주인이 동석한 경우에는 먹지 말라고 합니다. 아울러 바울은 성도들이 신전에서 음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9장에서는 바울이 자기의 처신을 밝힙니다. 바울은 복음 선포를 위해서 신자들로부터 접대받을 권리를 포기합니다. 바울은 복음 선포를 위해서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바울은 복음 선포를 위해서 전심전력하였습니다. 그리고 11장에서는 식사와 성찬을 논합니다. 우상숭배에 드려진 제물에 대한 말씀에 이어 여성들이 예배에 참석하는 자세를 말씀합니다. 첫째, 여성 신도들이 예배에 수건을 쓰는 문제. 천주교에서는 여신도들이 머리에 수건을 쓰고 미사에 참석합니다. 개신교회는 예배에 참석하는 여성 신자들이 머리에 수건을 쓰지 않습니다. 당시 헬라권의 여성 신자가 머리를 수건으로 가리는 풍습이 있었고 정숙함, 예의 바름, 품위 있는 처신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런 풍습은 유대인에게도 있었는데 여성 신자는 공적인 예배에서 머리를 가려야 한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여성 신자들은 머리에 수건을 쓰지 않고 예배에 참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문제를 세밀히 다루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기본적인 진리로 가르쳐 주신 말씀은 첫째, 여자의 머리는 남자이다. 둘째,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이다. 셋째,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영적인 법칙이요, 영적인 질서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질서에 위배되는 일들이 아마 있었으므로 몇 가지 지침을 주십니다. 남자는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남자에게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머리가 될 수 없습니다. 머리에 무엇을 쓴다는 의미는 누군가에게 순종한다는 의미인데 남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고 예배에 참석하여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자는 머리에 수건을 쓰라고 5절에 말합니다. 남자에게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지만 여자에게는 남자가 머리가 됩니다. 그러므로 여자는 남자에게 순종한다는 표시로 머리에 수건을 써야 합니다. 만약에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자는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두라고 하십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순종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영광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기 때문이라고 8절에 말합니다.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받지 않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질서입니다. 크게 두채 성찬의 의미, 성찬의 유래와 의미를 23절에서 26절에 소상히 밝히고 있습니다. 성찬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회상하고 빵과 포도주의 상징으로 현존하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장차 재림하실 주님을 기다리는 잔치입니다. 12장에서 14장에서는 성령의 은사 문제를 다룹니다. 신앙 고백을 삼아서 참된 은사와 거짓 은사를 식별합니다. 예수는 저주받으라고 하면 거짓 은사요, 예수는 주님이시다라고 하면 참 은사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아뢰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나니라. 그리고 교회 공익에 도움이 되면 큰 은사이고 개인에게만 도움이 되면 작은 은사라고 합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무아지경에 빠져 횡설수설 지껄이는 신령한 언어에 탐닉되었습니다. 이는 교회 공동체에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은사이므로 바울은 이를 최하 은사로 평가절하했습니다. 반대로 바울은 일상적인 것 같으나 실은 교회 건설에 크게 기여하는 이웃사랑을 최고의 은사로 평가절상하였습니다. 15장에서는 부활을 논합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인간론인 영과 육이라는 이원론에 따라서 고귀한 영혼은 불멸한다고 믿었지만 비천한 육신의 부활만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신앙을 근거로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을 밝힌 다음 장차 부활할 몸은 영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고린도 교회보다 문제가 많은 지상교회는 없습니다. 또 위대한 바울 사도에게 고린도 전후서를 읽어보면 많은 문제들을 질의하였습니다. 또 바울은 일일이 교회의 질의에 대하여 소상하게 대답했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고린도 전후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바울이 가르쳐 준 대로 안 하고 교회 분쟁 사건이나 또한 재산 처분 문제나 성찬 문제나 또 이성 문제나 분파 문제나 많은 문제가 생겼을 때 바울 사도가 가르쳐 주는 대로 실천하지 않으므로 그 문제가 더 확대되고 이웃에게 전파되어 전도의 문이 막히고 그 지역사회에서 이 교회가 여기 있어서는 안 될 교회라는 그런 악명을 받게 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성경을 정독하십니까? 성경을 읽고 가르쳐 준 대로 우리가 메모하고 또 그것을 교회 생활에 적용하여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문제가 우리 한국에 제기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실천하지 않고 사회 법정으로 간다든지 같은 교회 출석하는 성도들끼리 싸우고 욕을 하고 원수가 되는, 또 마지막에는 분리가 되는 그런 안타까움을 보게 됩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오늘 우리가 성경을 잘 읽고 성경대로 실천하는 우리 애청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바울의 신앙 초기는 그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 주여 니십니까? 누구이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는 음성을 듣고 식물인간이 되어 3일 동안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아나니아 선지자가 나와 안수함으로 정신을 차리고 음식을 먹고 활동하게 되어 이제 율법을 다 포기하고 내가 저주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여 나에게 찾아왔다고 말하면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러한 바울 사도가 교회를 방문하고 선교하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상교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들을 신학적으로 잘 정리정돈하여 편지를 쓸 때마다 그렇게 대답해 주었고 또 성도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슬픔 속에서도 울지 않는 것, 억울해서 울지 않는 것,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도 걱정하지 않는 것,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사랑하며 품어주는 것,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일지라도 용서하여 주는 것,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참을 수 없어도 화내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조건에서도 감사하며 사는 것, 칭찬이나 비난 가운데서도 침묵하며 살아가는 것, 말씀 순종하기 어려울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겸손은 겉사람이 드러나지 않고 속사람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주니 진정한 겸손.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주니 진정한 겸손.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